아, 안녕하세요. 현대자동차 주행 컴포트 버추얼 개발팀의 최원세 책임연구원입니다. 멀티 도메인 모델 통합 방법과 고성능차 개발 적용 사례를 주제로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발표의 제목에서 말하는 멀티 도메인 그리고 모델 통합 방법을 이용한 차량 아키텍처 버추얼 개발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특히 고성능 차량의 트랙 랩 타임 해석 업무를 위해서 모델 통합 방법을 적극 사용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멀티 도메인 그리고 모델 통합의 개념과 트랙 랩 타임 해석에서 이 방법이 왜 필요하고 어떻게 활용되는지 간략하게 설명드리면서 본 발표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자동차는 전통적으로 기능 중심으로 도메인을 나누고 있는데요. 음, 대표적으로 powertrain, 샤시, 안전 바디, 인포테인먼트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도메인 간의 상호작용을 고려하기 위해서 여러 도메인을 연결한 모델이 바로 멀티 도메인 모델입니다. 소위 말하는 co-simulation이라고 이해하시면 되실 것 같은데요. 오늘은 powertrain 도메인과 샤시 도메인 모델을 통합한 멀티 도메인 모델 개발 사례로 어, 독일 산악형 서킷인 뉘버그링에서의 고성능 차량 랩 타임 해석을 위해서 개발한 멀티 도메인 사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각 도메인을 구성하는 기능 모델들을 어, 특화된 해석 소프트웨어를 활용해서 개발하다 보니까 서로 다른 이종의 소프트웨어를 연결해야 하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서 모델 통합 도구와 프로세스에 대한 검토도 진행을 하였고, 이렇게 연구한 모델 통합 기술을 이용해서 복잡한 차량의 아키텍처 컨셉을 평가하고 어, 각 성능 관련 부분들과 모델을 이용한 협업이 더욱 원활해졌습니다. 그리고 모델을 재사용하는 방식으로 도메인을 확장시킬 수 있는 기반 기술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바로 이러한 모델 통합 기술이 모델 기반 개발이라는 엠비디를 과속화시키는 주요 요소이고, 오늘 소개해드릴 랩 타임 해석과 같은 실증적인 사례 등을 통해서 모델 통합 방법이 어, 매우 유용하고 중요한 이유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본격적으로 사례 기반의 멀티 도메인 모델 통합 방법과 통합 모델 개발 프로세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고성능 차량의 어, 뉘버그링 랩 타임 해석 목표 달성을 위해서는 장표 중간에 테이블로 정리된 것처럼 각 물리적인 기능을 갖는 주행 모델, powertrain 성능 모델, 그리고 냉각 모델을 개발하고 전체 모델들을 통합시킨 멀티 도메인 모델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각 모델은 오른편 아래 그림처럼 여러 부문의 엔지니어가 담당하여 모델을 개발하기 때문에 각 성능에 특화된 해석 소프트웨어를 사용하고 있고 모델 개발 방법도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모델 통합 담당자는 어떤 해석 소프트웨어가 모델 개발에 사용될지 미리 파악하고 어, 각 담당 엔지니어가 모델을 어떻게 개발해야 하는지 구체적인 요구사항을 제공해야 합니다.
여기서 모델 개발이라는 공동의 책임 의식과 함께 상호 간의 소통과 협력을 잘하고 어, 각 성능 모델들을 통합하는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이슈를 최소화시키면서 통합 모델의 품질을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모델 통합 프로세스가 중요하다는 것을 경험하였고, 이와 관련한 상세 연구도 진행을 현재 하고 있습니다. 모델 통합과 프로세스는 모델을 관리하고 확장하여 활용하기 위한 방법으로도 매우 중요합니다. 각 성능에 대한 시스템 모델들이 데이터베이스로 관리되면 이 모델들과 모델 통합 방법을 이용해서 차량 레벨의 모델로 개발할 수 있고, 따라서 차종별로 각 성능 모델들이 차량의 하위 모델로 관리되기 때문에 모델 파일과 데이터를 버전별로 관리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시스템 모델은 모델 통합 목적으로 개발되지 않고 목표 성능을 예측하기 위한 목적으로 개발되기 때문에 모델 통합 프로세스 요구사항에 맞춰서 성능 특화 모델을 통합형 모델로 업데이트 시키는 작업이 필요하고, 어, 현업 활용성을 고려해서 해석 속도를 포함한 모델의 정합성과 타당성과 같은 품질을 점검하는 프로세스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개발된 모델은 시스템 사양과 파라미터에 대한 영향도 검토가 가능한 수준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활용도도 매우 높습니다. 이렇게 모델 통합 프로세스를 통해서 만들어진 산출물은 어, 차량 레벨의 통합 모델을 인증하고 모델을 설명하는 데이터로도 활용되기 때문에 모델 통합이라는 프로세스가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모델 통합과 프로세스의 중요성은 글로벌 기술 동향 조사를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멀티 물리 도메인 모델과 HILS, 소프트웨어, ADAS 관련 쉰두 개의 논문과 컨퍼런스 자료를 분석한 결과인데요. 차량 레벨의 종합 성능을 검토하고 어, 제어기 개발에 활용하기 위한 목적으로 해외 업체에서도 모델 통합 방법을 적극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모델 통합 프로세스와 관련 사용 편의성과 관련해서는 아래 테이블과 같이 여섯 개의 주요 항목을 정리할 수 있었는데요. 이어서 소개해드릴 고성능차 랩 타임 해석 목적으로 어, 저희 팀에서 적용하고 있는 모델 통합 목표와 프로세스 현황과 비교했을 때 차량 레벨의 버추얼 모델 확대라는 방향성과 모델 품질 점검을 위한 gating 조건을 관리하는 것처럼 공통적인 부분을 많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조사 결과 중에서 어, HILS 환경 구축을 위한 모델 품질 점검 절차가 잘 설명되어 있어서 간단히 소개를 드리면, 버추얼 모델 검증을 위해 어, unit, integration, co-simulation 테스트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먼저 unit test는 각 기능 모델 개발 담당자가 모델을 개발한 해석 소프트웨어 환경에서 어, 단독 모델로 모델을 테스트를 하는 단계이고, integration test는 HIL integration 담당자가 HIL 환경에서 각 기능 모델의 작동성을 테스트하는 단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co-simulation test는 여러 기능 모델들이 어, HIL 환경에서 잘 어우러져서 작동을 하고 어, 데이터가 잘 교환되는지 점검하는 단계입니다. HILS 환경 구축을 위한 virtual 모델 검증 절차는 MIL, 어, SIL 환경 개발 프로세스와 유사하기 때문에 이 내용을 포함한 기술 동향 자료를 이용해서 어, 모델 통합 프로세스와 어, 인프라 관련해서 저희 팀의 일부 부족한 부분을 개선하고 또 향후 계획을 수립하는 데 현재 활용하고 있습니다. 어, 다음은 저희 팀의 멀티 도메인 모델 개발 사례인 고성능 전기차와 음, 연료전지가 탑재된 하이브리드 차량의 뉘버그링 lap time 성능 해석 사례 기반의 통합 모델 개발 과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기존 내연기관에서 전기차로 전환이 되면서 열관리가 매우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열관리가 연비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커진 부분도 있지만 오늘 소개드리는 뉘버그링과 같은 가혹 운전 조건에서는 배터리 또는 모터의 온도 상승으로 인한 과열 방지를 위해 어, power derating이 발생하면서 트랙을 주행하는 중에 출력이 제한되고 따라서 연속으로 동일한 lap time 성능을 내지 못하는 한계가 존재할 수 있습니다. 멀티 도메인 모델은 앞서 말씀드린 다양한 도메인이 얽히면서 발생하는 엔지니어링 문제를 해결하고 개선하기 위해 필요한 솔루션이었고, powertrain 성능 모델과 트랙 주행 모델 그리고 냉각 시스템 모델을 연결하는 통합 모델로 만들고 다양한 variation 검토까지 가능한 수준으로 모델을 만들어서 개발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통합 모델을 개발하는 과정에서 반복적인 문제들이 발생합니다. 어, 대표적으로 subsystem 모델을 개발하는 tool과 어, 모델을 개발하는 방법이 다양하고 또 모델을 통합시키더라도 통합 모델이 실행 안 되는 문제가 생기는데요. 왼쪽 그림처럼 통합 모델을 구성하는 subsystem 모델은 다양한 부분의 엔지니어가 개발하고 어, 또 tool과 모델을 개발하는 방법이 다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델을 통합하는 어, 환경이 지원하지 않는 어, 소프트웨어와 버전을 사용해서 모델을 개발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 모델 개발 요구사항 또한 어, 명확하지 않아서 모델 수정 요청에 반복적으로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통합 모델을 실행하는 과정에서도 어, 계산이 안 되거나 예상과는 다른 해석 결과가 출력이 되고 어, 또는 해석 속도가 너무 느려지는 문제도 발생을 하는데요. 이러한 문제가 발생하면 통합 모델을 구성하는 subsystem 모델 중 어, 원인이 되는 모델을 검출하고 문제 해결을 위해 모델 업데이트가 필요하기 때문에 추가적인 업무 공수가 발생하게 됩니다.
저희 팀에서는 고성능차 lap time 해석 모델 개발 경험을 기반으로 앞서 말씀드린 반복적인 문제를 사전에 방지해서 어, 모델 통합 업무 효율성을 개선하고 통합 모델 구성하는 subsystem 모델의 품질 검증 체계 수립을 위해서 다음과 같이 모델 통합 프로세스를 개발하여 적용하고 있습니다. 프로세스는 총 네 단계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모델 개발을 계획하는 통합 모델 아키텍처와 입출력 인터페이스를 정의하는 단계부터 어, 통합 모델을 구성하는 subsystem 모델을 개발하는 단계, 그리고 개발된 subsystem 모델의 품질을 점검하는 단계, 마지막으로 모델 통합 단계로 구성이 됩니다. 어, 다음 페이지부터 각 단계별 구체적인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 단계는 통합 모델 아키텍처와 입출력 인터페이스를 정의하는 계획 단계입니다. 통합 모델을 구성하는 subsystem 모델 개발과 모델 통합을 위한 상세 계획을 수립하는 모델 요구사항 구체화 단계인데요. 멀티 도메인 통합 모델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각 부문의 담당자가 도메인 또는 도메인을 구성하는 시스템 단위로 어, 모델을 개발하고 어, 모델 통합 담당자가 모델을 연결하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모델을 개발하는 목표와 모델을 어떻게 개발할지, 담당자 간의 소통과 모델에 대한 이해, 그리고 요구사항을 구체화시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단계에서는 통합 모델 아키텍처와 모델 개발에 사용할 소프트웨어와 버전, 그리고 subsystem 모델 간 교환할 입출력 인터페이스 채널과 주요 검토 결과를 정의합니다. 특히 아래의 테이블과 같이 subsystem 모델 간 교환할 입출력 인터페이스 채널을 정의할 때 각 채널 값의 범위를 min-max로 명시해 주는 것이 필요한데요. 이렇게 입력된 min-max 데이터는 세 번째 단계인 subsystem 모델 품질 점검 과정에 단독 모델에 대한 open loop 방식의 모델 test bed 평가에서 어, min-max 기준으로 모델의 pass fail 여부를 판단하는 데 사용합니다. 그리고 입출력 인터페이스 관련해서 차량 동역학 소프트웨어로 사용하는 CAMECO와 브이에스엠은 모델의 일부 시스템을 다른 소프트웨어의 모델로 대체해서 사용할 경우 CAMECO와 브이에스엠에서 규칙으로 정한 입출력 인터페이스 채널과 단위를 필수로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이 규칙을 계획 단계에서부터 고려해야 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 subsystem 모델 개발 단계입니다. 어, 첫 번째 단계에서 계획한 각 도메인과 시스템에 특화된 소프트웨어를 활용해서 다음과 같은 순서로 모델을 개발하는 단계인데요. 먼저 각 성능에 특화된 해석 소프트웨어를 이용해서 모델 개발 담당자가 요구사항에 맞춰 모델을 개발하고, 개발한 모델이 요구사항에 맞는 물리적인 기능을 갖는지, 그리고 결과값은 타당한지, 해석 속도가 적절한지 등을 단독 해석 모델을 기준으로 점검합니다.
모델 점검을 마치면 통합용 모델로 업데이트를 해야 하는데요. 모델 통합 환경에서 direct interface 방식으로 모델을 불러오고 어, 입출력 인터페이스 채널을 인식할 수 있도록 모델 통합 환경이 지정한 블록을 사용해서 모델을 업데이트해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direct interface 방식은 에프엠이를 사용하는 에프엠아이 standard 방식과 상반된 개념인데요. 어, 모델 컴파일 과정 없이 화이트 박스 형태로 모델을 통합하는 방법을 direct interface 방식으로 저희는 정의하고 있습니다. 저희 팀에서는 활용 비중이 높은 어, 지티 Suite, Amesim, 어, Cruisem, Simulink, CarMaker, 그리고 브이에스엠과 같은 소프트웨어를 대상으로 direct interface 방식을 적용하는 것까지 검토를 완료하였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 subsystem 모델의 품질을 점검하는 단계이고 어, 모델 통합 담당자가 모델 점검을 실시합니다. 음, 모델 통합 환경에서 subsystem 모델을 단독으로 불러오고 요구사항의 만족과 모델 test bed 평가를 하는 단계인데요. 모델이 갖고 있는 문제를 조기에 발견해서 어, 모델 통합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를 최대한 제거하는 것이 이번 단계의 목적입니다. 점검 사항은 기본적으로 입출력 인터페이스 채널과 단위를 체크하고 어, 기계적인 연결이 있는 도메인 간의 solver time step이 같은지, 그리고 시뮬레이션 종료 시간은 짧게 설정되어 있지 않은지 체크를 하고요. 통합 모델을 활용한 case study를 위해서 통합 환경에서 subsystem 모델의 파라미터 접근이 가능한지를 확인을 합니다. 다음은 모델 test bed 평가인데요. 어, open loop 테스트 방식으로 진행이 되고 모델 개발 담당자가 제공한 해석 속도와 결과가 동등 수준으로 나오는지 확인을 하고 음, 다양한 테스트 시나리오 조건에서 결과값이 min-max 기준을 만족하는지 평가하는 단계가 되겠습니다. 네 번째 단계는 모델을 통합하고 통합 모델을 활용한 뉘버그링 lap time 해석을 하는 단계입니다. 모델을 통합할 때는 어, 단계를 나눠서 모델을 확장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는데요. 이렇게 단계를 나누는 이유는 어, 한 번에 여러 subsystem 모델을 통합하면서 문제가 발생하였을 때 음, 원인이 되는 모델을 검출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데 시간이 많이 소요될 수 있기 때문에 단계를 나눠서 모델을 통합하고 있습니다. 단계를 나누는 기준은 어, 가운데 그림과 같이 각 도메인에서 사용하는 solver time step이 작은 도메인 순서로 통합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어, lap time 해석용 통합 모델에서는 오른편 그림과 같이 일 밀리세컨드 fixed time step에 어, mechanical connection 연결이 필수인 powertrain 도메인과 샤시 도메인을 일 차로 통합하고요. 어, 통합 모델의 실행과 결과 점검을 마친 후에 이 차로 열관리 시스템 모델을 추가하는 방식으로 모델을 통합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고성능차의 뉘버그링 lap time 해석 사례를 기반으로 모델 통합이 왜 필요한지, 그리고 통합 모델 개발을 위한 프로세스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통합 모델 개발의 중요한 요소를 세 가지로 정리해 보면 첫 번째는 모델 협업, 두 번째는 어, 모델 통합 프로세스, 마지막은 모델 통합을 위한 도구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어, 저희 팀에서는 이러한 주요 요소를 잘 챙기면서 각 부문 간의 모델 협업을 잘 하고 어, 개발한 통합 모델이 현업에서 잘 활용될 수 있도록 모델 통합 프로세스를 수립해서 적용하고 있고 어, 해석 속도의 향상을 위해서도 꾸준히 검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프로세스만으로 어, 해석 속도 개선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보통 모델 통합을 위해 어, 해석 소프트웨어 중심의 모델 통합 방법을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왼편의 그림처럼 어, 통합 모델 개수가 늘어날수록 해석 속도가 급격히 느려지는 문제가 있습니다. 저도 이러한 문제를 경험했기 때문에 모델 통합 전용 도구를 어, 활용하는 방법을 연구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였고, 현재는 모델 통합 전용 도구를 활용해서 실시간 대비 두 배 이상 빠른 수준까지 달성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프로세스의 중요성을 말씀드리면서 본 발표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아마도 신규 프로세스가 추가되었다라는 공지를 받으면 보통 일을 위한 일이 또 생겼다라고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 어, 프로세스가 추가되면 실무자가 프로세스로 인해 신경 써야 하는 업무 항목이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모델의 품질을 유지하면서 업무 효율화를 위해서는 어, 더욱 신경을 써야 한다는 것에는 대부분 동의를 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는 프로세스라는 도움이 필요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프로세스가 일을 위한 일이 되지 않도록 어, 오늘 소개해드린 모델 통합 프로세스가 고성능차 lap time 해석 업무뿐만 아니라 어, 다른 어플리케이션에서도 범용적으로 적용될 수 있게 어, 일반화시키는 연구가 필요하겠고, 사용자 편의성도 고려를 해서 인프라 부분도 지속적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프로세스는 어, 소통과 협력을 이끌어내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발표에서는 통합 모델을 효율적으로 개발하기 위한 방법으로서 어, 소개를 드렸지만, 모델 통합 프로세스는 어, 현대자동차 그룹의 콜라보레이션이라는 핵심 가치처럼 어, 타 부문과 상호 소통하고 어, 협력을 통해 시너지 효과를 창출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어, 아직은 제가 통합 모델 개발이라는 경험이 다소 부족할 수 있겠지만 어, 프로세스는 소통과 협력을 위해 꼭 필요한 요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이상으로 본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